신과 함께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.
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.
허경영이랑 깐부 맺을 사람 오세요. 우린 깐부잖아. 자네가 다 가져. 코로나 긴급자금 일억 원, 국민배당금 매월 백오십만 원 자네가 다 가져. <laughs> 애들이 내가 엄청 재밌대요.
그다음
재밌죠? 내 발차기는 알아줘야 돼. 그러니까 팍 차버리고 얘들이 뭐 하는 애들이야? 사백오십육 명을 다 싸죽인 애들이야. <laughs> 얘들이야. 그래 그래. 그 한 명만 상금 받게 해주는 애들 그냥 한 방 발로 다 차버려. <laughs>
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. 결혼하면 일억 원, 출산하면 삼천만 원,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.